네, 먼저 저도 현안에 대해서 질의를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지난주부터 그 대화 제의로 입장이 나오고 또 이어서 또 개성공단에 국한되는 것처럼 비춰지다가 또 오늘 우리 유 장관 말씀 들어보니까 그것은 국한되는 것이 아니고 그걸 중점적으로 이제 다루는 것이지 뭐 전반적인 대화도 할 수 있다 하는 식으로 들리는데, 그 과정이 맨 처음에 그 대화를 제의하는 데는 어떤 우리 윤상현 의원께서는 남북 물밑 접촉을 얘기를 했는데 뭐 그 이외에 뭐 한미 간의 어떤 교감 같은 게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해봤고요. 그런데 그 대화 제의를 하는 데에서 그 비난 여론이 있으니까 개성공단으로 국한되는 거다 얘기했다가 또 그것도 또 비난이 있으니까 뭐 그것이 아니고 이제 중점적으로 우선 급하니까 개성공단부터 얘기한다 이런 식으로 자꾸 비춰지는 것이 상당히 저는 좀 문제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상황을 좀 정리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유 장관께서 그 쭉 상황을 정리하셔서 지금 왜 우리가 개성공단 문제부터 먼저 다루고자 하는지, 그러나 문제는 개성공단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고 보다 더 큰 차원에서 남북관계 전반에서 비롯된 것이다 하는 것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거죠. 그러나 거기 우리 개성공단에 이제 들어가 있는 그 업체들 있고, 그리고 그 뒤에 있는 협력업체들이 있고, 당장 그들의 절절한 사연들이 있기 때문에 우선 그 문제를 풀고 가는 것이 정부로서 취해야 될 일이다 하는 차원에서 개성공단부터 대화는 시작하지만 그것을 대화의 물꼬로 터서 남북 간의 전반적인 문제도 다루는 대화로 이끌어 간다. 이런 형태라도 좀 정리를 해서 이게 총정리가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이것이 자칫해서 우리 내부의 어떤 정책의 혼선이라든지 한반도 신뢰 프로세스가 제대로 가동이 못한다든지 하는 식으로 비춰주는 것은 더 큰 것을 잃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외교부 장관께 질의하겠습니다. 최근 그 미국이 북한과 이제 대화 얘기를 하면서 그 전제 조건식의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비핵화에 먼저 기본 원칙에 동의하지 않으면 대화하지 않겠다 하는데, 이것이 미국은 그러한 어떤 대북 대화에 있어서 전제 조건을 부과하는 것이 맞는 것인지, 만약 그렇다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대화랑 그 입구론이 좀 다른 거 아닌가. 우리는 대화에는 어떤 그 조건을 걸지 않고 대화의 문은 항상 열려 있다고 하는데, 미국은 이런 대화의 전제 조건을 걸고 있다면 한미 간에 그 대북 정책에 있어서 엇박자가 나는 거 아닌가 하는 우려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네, 이번에 제가 그 케리 장관이랑 이제 회담을 하고 공동 기자회견에서도 밝혔습니다. 그리고 또 특별 성명도 나왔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미국 정부는 특히 케리 장관의 경우는 이제 분명히 밝혔습니다만은 저희 정부의 한반도 신뢰 프로세스를 환영하고 지지하는 입장을 이제 분명히 밝혔고요. 그리고 이제 그동안에 저희가 한미 간 항상 여러 가지 대화를 해왔기 때문에 지금 한반도 문제에 대한 우리 정부 입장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다 조율을 잘 하고 있습니다. 미 측이 이제 그 북한 문제에 대해서 이런 전제조건 비슷한 얘기를 한다는 식으로 이제 보이는 것은 특히 비핵화 문제에 대해서 미국이 취하고 있는 기본 입장과 관련됩니다. 그러니까 진정성 있는 그런 조치를 취하는 것이 필요하다. 비핵화 관련해서 진정성 있는 조치를 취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제 미국은 이제 일관되게 얘기를 해왔고,
근데 그 이제 진정성 있는 조치라는 것이 대화 전에 취해야 대화를 시작한다는 것인지, 우리는 이제 대화를 해가면서 그 속에서 이제 북한의 조치가 취해지는 그런 것이 우리가 대화에 임하는 입장이라고 보는데 그 점에 대해서 미국은 동의를 하지 않는 겁니까?
지금 미국이 이제 그 대화의 여건과 관련해서 어떤 구체적인 어떤 뭐 기준을 제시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작년에 이제 우리 2월 29일 합의 때 몇 가지 그런 조서들이 있습니다만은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전제 조건은 아닌 걸로 이해하면 되는 거죠.
뭐 전제조건이나 표현을 쓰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선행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그것이 대화 전에 꼭 어떤 북한의 그 선행 조치가 있어야 된다 하는 뜻은 아닌 것으로 이해해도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조건이라는 표현을 안 쓰십니다만은 북측의 하여튼 여건 조성을 위한 어떤 태도가 필요하다 이런 얘기는 이제 계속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통일부 장관께 질의하겠습니다. 오늘 그 북한이 우리 업체들 방북을 불허했죠. 근데 그 불허했다는 절차가 그럼 우리 정부는 승인한 겁니까?
그분들은 개성공단을 일반인들과 달리 자기들 업체가 있고 그러기 때문에 북한을 드나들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우리 정부에서 가라고 허가하지 않아도 그들은 북한 정부의 허가만 받으면 들어갈 수 있는 겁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러면 그들이 북한 당국에 신청을 한 건가요? 그거 분명히 하세요.
예.
예.
저희 측이 물론 승인을 했습니다. 들어가는 것을.
승인을 그러니까 그걸 제가 물어보는 거예요.
예.
우리 정부는 승인을 했죠. 근데 북한이 불허를 한 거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 정부가 승인을 하고 북한의 그 소위 입경 허가 신청을 낸 거는 우리 정부 당국입니까? 이 업체들입니까? 업체입니까?
이 부분은 굉장히 아주 기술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개성 지원 단장이 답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건 나중에 그거 따로 좀 설명을 해주세요. 예, 그 여기 질의 시간 다 됐으니까 끝나면 설명을 해주시고요. 예, 그리고 인권법에 대해서 물어봐야 되는데, 예, 좀 여쭤보겠습니다. 아까 우리 전문위원 평가해 보면은 이 시점에서 이러한 인권법이 나오는 것이 그 남북관계의 경색을 초래할 우려가 있다든지 북한의 인권 상황 개선에 과연 도움이 되겠느냐 이런 지적도 있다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통일부 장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북한 인권 상황이 열악하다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다 아는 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북한 주민들의 그 인권이 개선되어야 될 필요성이 있다는 것도 모든 사람들이 다 공감을 하고 있는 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제 얘기는 이러한 인권법이 제정이 되면 남북관계가 더욱 경색된다 하는 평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냐 하는 겁니다.
그것은 저희가 그렇다 안 그렇다 그런 그 남북관계에 영향을 준다 안 준다를 가지고서 인권법을
그거보다는 이게 사실 인권이라는 건 인류 보편적 가치이기 때문에 인류 보편적 가치 차원에서 언제든지 추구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인권법이 개정되면 북한 인권 개선 상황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런 평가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그것은 저희들이 어떤 일이 벌어질지 그 예단을 해서 제가 말씀드리긴 곤란할 것 같고, 우리
외교부 장관께 여쭙겠습니다. 유엔의 그 북한 인권 조사위가 구성이 됐는데 그것은 북한 인권 개선에 대해서 어떠한 영향을 미친다고?
네, 지금 이제 유엔의 이번에 인권조사위 이제 구성 문제는 대부분의 유엔 인권이사회 그 회원들의 지지를 받아가 채택됐습니다. 이런 것은 바로 국제사회의 그 여론을 반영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직책과 성함을 먼저 말씀드린 후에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통일부 남북협력지구 지원단장 서호입니다. 의원님께서 질문하신 개성공업지구 통행 절차에 대해서 간단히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주민들이 개성공업지구를 방문하게 될 경우에는 저희 통일부에 승인 요청을 해옵니다. 그래서 이 승인 요청을 해올 경우에 승인을 하게 되면은 저희가 서해 군사통신선을 통해서 북측 군부에 통보를 해주고 북측 군부는 이에 대해서 동의서를 우리 남쪽 군부에 알려옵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현재 지난 3월 27일 날 군 통신선이 차단이 돼서 지금 개성공업지구 현지에 있는 우리 관리위원회를 통해서 그 업무를 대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우리 기업 대표들 10명이 신청해 오신 것은 저희가 승인을 했고 이 승인된 명단은 관리를 통해서 북측 총국에 연락을 했고 오늘 10시 25분에 불허 통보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기업 대표 10분한테 불허됐다는 사실을 통보해 줬습니다.